장도영은 천구백이십삼 년 평안북도 용천에서 태어났는데 그의 집안은 독실한 기독교 가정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신의주 고등보통학교에 입학하여 육상선수로도 활약하는 등 어렸을 때부터 운동신경이 뛰어났습니다. 당시 육상선수 장도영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였죠. 곧이어 일본 도쿄로 유학을 떠났고 일본 동양대학 재학 중 일본의 학도병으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이후 중국 전선에 파견되어 일본군 소위로 복무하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해방을 맞았습니다. 해방 이후 월남한 장도영은 군사영어학교에 입교하였고 육군 소위로 임관해 본격적인 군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자신보다 여섯 살 위인 박정희 전 대통령과 인연은 육이오 전쟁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발생한 여순반란 사건에서 박정희 소령은 남로당 세력으로 몰려 체포돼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이에 장도영은 백선엽 장군과 함께 박정희를 구하기 위해 구명운동을 벌였습니다. 이 사건으로 예편한 박정희를 도와준 사람 역시 장도영으로 박정희를 자신의 보좌관으로 삼았습니다. 때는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이 발발했을 때 장도영은 육본 정보국장이었습니다. 이때 파면된 박정희를 문관으로 채용하고 김종필 등 팔기생들을 데리고 정보국을 이끌었습니다. 이후 박정희가 육군 소령으로 복직하게 힘을 써줬고 박정희의 좌익 전력이 문제될 때마다 그를 감싸주었습니다. 이처럼 장도영은 박정희보다 여섯 살이 아래였지만 줄곧 박정희의 상관으로 근무하면서 인간적으로 가까웠습니다. 박정희에게 있어 장도영은 그야말로 은인과도 같은 존재였죠. 그리고 장도영은 육이오 전쟁 때 육사단장으로도 근무했는데 용문산 전투의 용장으로 널리 알려졌습니다. 중공군은 천구백오십일 년 사월 칠십만 명을 동원하여 춘계 공세를 감행하였고 삼 군단이 현리에서 와해되었습니다. 이에 장도영은 용문산 일대에서 전면 방어진지를 편성하여 중공군의 공격을 저지하고 도주하는 적을 쫓아 섬멸하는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이 승리로 중공군의 인해 전술에 밀리던 유엔군이 숨을 돌리게 되었고 국군은 이전 패배의 수치를 씻을 수 있었습니다. 전쟁이 끝난 뒤 장도영은 군단장과 육군참모차장 등을 거치며 승승장구하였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 혁명 이후 제이공화국이 출범하자 장면 국무총리에 의해 육군참모총장으로 발탁되었습니다. 당시 그의 나이는 불과 삼십구 세였습니다. 그러나 총장 취임 후 석 달 만에 터진 오일육에 대해 모호한 태도를 보였고 오일육을 미리 알고도 묵인했다는 이야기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삼일오 부정선거가 발생하자 전국은 엄청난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승만 정권의 독재에 저항하는 사일구 혁명이 터졌고 송요찬 육군참모총장이 계엄사령관이 되었습니다. 당시 장도영은 제이군 사령관으로 관할지인 대구, 대전, 광주의 계엄 책임자로 올라섰습니다. 이후 이승만이 대통령직에서 물러났고 제이공화국이 출범하였습니다. 이때 숱한 별들이 떨어져 나갔지만 장도영은 살아남아 제이군 사령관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러나 박정희 당시 육본 작전참모부장에게는 큰 위기가 찾아오고 있었습니다. 당시 미국 육군 제팔 군 사령관인 육군대장 카터 매그루더는 박정희의 신원을 육본을 통해 조회했습니다. 이에 김형일 육군참모차장은 박정희는 좌익이다라고 답변하면서 박정희의 남로당 활동 전력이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김형일은 군인 시절 내내 박정희를 좌익 성향이라고 싫어하며 박정희와 대립하던 인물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박정희는 작전참모부장에서 물러나 예편하게 되어 있었는데 장도영이 또 다시 박정희를 구해주었습니다. 당시 장도영은 박정희가 예편당할 처지에 놓이자 육본에 연락하여 자신의 부사령관으로 보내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그렇게 박정희는 장도영의 도움으로 위기에서 탈출할 수 있었죠. 그리고 제이 공화국 때인 천구백육십일 년 이월 장도영은 장면 국무총리에 의해 육군참모총장에 발탁됐습니다. 그러나 장도영 참모총장이 부임할 당시는 사회가 극도로 불안정했고 쿠데타 소문도 많이 돌고 있었습니다. 실제 쿠데타 직전 박정희는 장도영 총장을 찾아가 혁명의 필요성을 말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장도영은 때가 아니다, 두고 보자며 미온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후 박정희는 장도영과 친한 김재춘 육군 구사령부 참모장을 보냈습니다. 김재춘은 장도영에게 정점으로 모시겠다며 가담해줄 것을 다시 요청했지만 장도영은 딱 부러지는 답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미 군 내부에서는 박정희가 쿠데타를 계획한다는 정보가 널리 퍼져 있었고 그것이 국무총리 장면의 귀에도 당연히 들어갔습니다. 이에 장면 총리는 육참총장 장도영을 서너 차례나 불러 군부 쿠데타설이 떠도는 배경에 대해 물었습니다. 그때마다 장도영은 이렇게 답하며 장면을 안심시켰습니다. 설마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박정희가 그럴 사람이 아닙니다. 군에 대해서는 저를 믿어주십시오. 제가 총장 자리에 있는 한 그런 일은 없습니다. 결국 장면 정권이 쿠데타를 사전에 차단할 수 있었는데도 장도영의 모호한 태도가 그것을 가로막은 셈이었습니다. 장도영 총장은 왜 그런 태도를 취했을까? 첫 번째로 박정희가 평소 쿠데타란 말을 입에 달고 다녔기 때문에 정말 이를 저지르리라고 믿지 않았습니다. 실제 박정희와 동기생인 이한림 일군 사령관도 박정희에게 수차례 쿠데타에 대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때마다 이한림은 박정희에게 위험한 말을 삼가라고 충고하곤 했습니다. 훗날 김종필도 거사 계획은 비밀이 아니었다고 증언했습니다. 우리들의 거사 계획은 여러 쪽에서 올라갔다. 그럼에도 보고를 받은 장도영 육군참모총장의 군 수뇌부는 신빙성을 두지 않든가 대단치 않은 일이라며 안이하게 대처했다. 거사 기밀이 누설됐다는 소식들이 들려왔다. 그러나 나는 위기감을 느끼지 않았다. 군과 정부의 나태함과 무관심이 어느 정도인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두 번째로 장도영은 박정희에 대해 경계심이 낮았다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과거부터 장도영은 박정희의 윗사람으로 수많은 은혜를 베풀었고 박정희는 그 앞에서는 항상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에 대한 막연한 믿음으로 인해 실제로 박정희가 거사를 실행하지 않을 것이라 생각한 것이었죠.
그리고 천구백육십 년 오월 십육일 박정희 세력의 쿠데타는 실제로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그 전날에서야 이를 알게 된 장도영 총장은 헌병대에게 쿠데타 장교들을 체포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명령을 받고 출동한 이광선 헌병차감과 헌병대는 박정희 세력과 조우했으나 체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박정희에게 혁명의 당위성에 관한 일장연설을 듣고 박정희 세력에 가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일육 쿠데타 발발 이후에도 장도영은 그야말로 의심스런 행보를 보였습니다. 적극 가담한 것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적극적으로 반란을 진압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에 대해 장도영은 윤보선 대통령이 아군끼리 피를 흘리지 말라고 주문했다고 합니다. 비록 주한미군과 이한림 제이 야전군사령관이 쿠데타 진압을 강력하게 주장했지만 윤보선 대통령은 유혈 진압을 거부했습니다. 당시 장면 국무총리도 도망가서 연락이 되지 않은 상황이 되면서 장도영 역시 할 것이 없었기 때문에 수수방관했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장도영이 비록 육군참모총장이었지만 전시작전권은 주한미군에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장도영이 직접 운용할 수 있는 부대는 헌병대 일부와 삼십사 단 내 한 개의 중대 정도였습니다. 즉 장도영이 적극적으로 반란을 진압하려고 했다고 해도 쓸 수 있는 군대가 사실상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훗날 육군참모총장으로서 군부 세력의 쿠데타를 저지하지 않은 것과 관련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 넘어갔어. 어떻게 할 수 없었어. 박정희의 쿠데타 세력은 장도영을 오일육 간판으로 내세워 장도영은 외형상 혁명정부의 일인자가 되었습니다. 실제 오일육 혁명 공약 또한 장도영 의장의 이름으로 발표되었습니다. 이처럼 박정희 세력이 장도영의 이름을 앞에 사용한 것은 쿠데타 세력이 여러 난관들을 돌파하기 위해 꼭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먼저 장도영 육군참모총장이 혁명정부의 일인자가 되면 쿠데타가 전군의 지지를 받고 있다고 인식시킬 수 있습니다. 군 관계자는 당시 상황에 대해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장도영 총장을 내세우면 쿠데타가 소수 장교 집단이 일으킨 것이 아니라 전군의 지지를 받고 확실한 반공 쿠데타로 보일 수 있기 때문이었다. 또 국민들에게도 무게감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계산한 것이다. 특히 주한미군과 국제사회의 눈길이 걱정스러웠는데 장도영은 한국군의 작전 통제권을 가지고 있는 사령관 매그루더와 친했습니다. 쿠데타 직후 매그루더 사령관은 병력을 동원하여 쿠데타를 강력히 진압하자고 주장하였습니다. 매그루더 사령관은 박정희의 과거 좌익 전력을 알고 있어 혁명 주체가 좌익이 아닌가 하고 의심하고 있었죠. 만약 미군의 뜻대로 진압작전이 발동될 경우 박정희의 혁명 세력으로선 도저히 감당하기가 불가능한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이처럼 미팔군이 반발하자 장도영 총장은 그들을 설득했고 박정희의 과거 전력에 대해서도 해명하였습니다. 실제 미팔군 사령관 매그루더에게 보내는 서한은 장도영 이름으로 전달됐고 미군은 일단 쿠데타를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군사혁명을 장도영 이름으로 추진해오다 보니 장도영은 자연스럽게 군사혁명기구인 국가재건최고회의 의장을 맡았습니다. 당시 박정희 전 대통령은 국가재건최고회의 부의장이었습니다. 그리고 혁명 주체가 내각을 장악하다 보니 장도영 의장이 당연히 내각 수반까지 맡게 되었습니다.
내각 장관들을 임명하는 과정에서는 국방부 장관직을 겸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장도영의 직함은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정리하자면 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과 내각 수반, 그리고 국방부 장관, 육군참모총장을 한 손에 거머쥐었습니다. 이처럼 장도영에게 권한이 주어지자 그 권한을 좀 더 적극적으로 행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박정희 세력 측에서 불만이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장 의장 직함이 너무 많은 것 아닙니까? 모든 것을 차고 앉았다고 벌써부터 자기 뜻대로 하려는 것 같아. 의장과 수반이 되었으면 총장과 장관은 내놔야 하는 게 아니여. 제기랄, 혁명은 대체 누가 한 거야. 이에 김종필 등 박정희 세력은 장도영에게 집중된 권한을 주려야만 했습니다. 이를 위해 유월 삼일 국가재건 최고회의는 최고회의 의장은 타직을 겸임할 수 없다는 조항을 의결했습니다. 또 최고회의법에 따라 국정을 총괄할 상임위원장직을 박정희 부의장이 맡게 되자 장 의장은 노골적으로 반발했습니다. 자기와 친한 최고위원들을 불러 이렇게 말하며 분노했다고 합니다. 나를 허수아비로 만들 셈인가? 박 장군과 나를 놓고 신임 투표를 해볼까? 그리고 오일육을 기획하고 설계한 김종필 중앙정보부장에게 장도영은 가장 경계해야 할 존재였습니다. 김종필은 혁명 전부터 그의 행적에 대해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장 의장의 속을 알 수 없었다. 혁명 전후 그의 기회주의적인 행적은 나의 주시 대상이었다. 오일육 새벽엔 한강 다리를 건너던 혁명군의 발포를 명령하더니 오후엔 혁명지지 쪽으로 돌아섰다. 이후 장도영은 에이피통신과 회견을 통해 팔월 십오일을 전후해 민정이양을 할 수 있다는 취지로 발언하였다. 결국 중앙정보부장 김종필은 박정희에게 비밀로 붙이고 장도영을 직접 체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나는 이제 중앙정보부장으로서 혁명을 흔드는 세력을 눌러야 했다. 그는 세력을 확대하고 있는 게 눈에 보였다. 죽음을 각오하고 이 나라를 근대화하겠다고 시작한 혁명이었다. 나는 그의 언행이 혁명의 대업을 방해하는 것이라고 판단했다. 반혁명을 도려내는 악역을 맡아야 할 사람은 나밖에 없다고 생각했다. 이후 장도영 의장은 혁명 세력의 움직임을 예감했는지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중앙청 내각수반실 부속실에 머물렀습니다. 내각수반실엔 권총으로 무장한 헌병 십여 명이 늘 그를 호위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칠월 이일 김종필은 중앙정보부 요원을 동원하고 헌병대의 지원을 받아 장도영 체포작전을 지시하였습니다. 정보부 요원들의 기습적인 중앙청 진입에 헌병들은 저항하지 못했고 장 의장은 자택에 연금됐습니다. 그 직후 김종필이 장도영 의장 집으로 갔더니 장 의장은 체념하는 투로 말했습니다. 왔구먼, 이제 왔어. 김종필은 제가 앞으로 어떻게 해드리면 좋겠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장 의장은 힘없이 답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을 테니 나 미국에만 보내주게. 그러자 김종필은 말했습니다. 좋습니다. 미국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가시기 전에 군사재판은 거치셔야 합니다. 장도영을 연금한 김종필은 박정희 부회장의 장충동 공관을 바로 찾아가 그동안 있었던 사실들을 털어놓았습니다. 이에 박정희는 아주 놀란 기색으로 말했습니다.
아, 어쩌려고 그런 일을 벌였나, 그런 일을. 그러자 김종필은 자신만만하게 답했습니다. 어차피 겪어야 할 혁명의 과정입니다. 놀라실 일 없습니다. 일이 잘못되면 전부 저를 추궁하십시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장도영 천하는 매우 짧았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칠월 의장직에서 해임되고 팔월에는 중장으로 군에서 강제 예편당했습니다. 이후 중앙정보부에 의해 반혁명 혐의로 기소되었으며 천구백육십삼 년 삼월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장도영은 이용당한 셈인데 박정희는 이에 대해 항상 미안해했다고 전해집니다. 훗날 장도영의 부인 백형숙 씨는 남편이 숙청된 이유에 대해 말했습니다. 남편이 권력욕을 드러냈기 때문이라는 일각의 주장은 사실이 아니다. 남편은 혁명 공약대로 하루속히 민정으로 이양하자는 입장이었지만 장기 집권을 계획한 박정희 씨가 의제를 걷어차는 등 서로 의견 충돌이 일어나면서 쫓겨나게 된 것이다. 하지만 동족끼리 피를 흘린 과거를 되풀이할 수 없다는 생각에 적극적으로 진압하지 않은 것이다. 장도영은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지만 곧 형 면제로 풀려난 뒤 정권의 강요에 의해 미국 미시간주로 건너갔습니다. 장도영의 부인 백형숙 씨는 미시간주에 가게 된 이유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부부가 미시간주에 정착하게 된 것은 당시 정권이 교민이나 한국 유학생이 없는 곳으로 지정해준 것이었다. 장도영은 이후 미시간대에서 정치학 박사 학위를 받은 뒤 웨스턴 미시간 주립대에서 정치학 교수 등을 역임했습니다. 그는 천구백육십팔 년에 서울을 방문하여 박정희 대통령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당시 박정희 대통령은 귀국을 권고했지만 장도영은 새로운 인생을 살겠다며 이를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장도영은 웨스턴 미시간 대학에서 정년퇴직할 때까지 후학을 육성했고 은퇴 후에는 부인과 함께 플로리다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다 알츠하이머병으로 투병 생활을 해왔고 휠체어가 아니면 거동을 못하고 대화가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건강이 악화됐습니다. 결국 이천십이 년 팔십구 세의 나이로 별세하였습니다. 유족으로는 사남 일녀가 있는데 세 명은 의사, 나머지는 미국에서 개인 사업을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장도영은 생전 오일육에 대해 줄곧 부정적 입장을 밝혔으나 이천십일 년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박정희와 김종필에 대해 서운한 마음은 없다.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으냐는 질문에는 대답하지 않고 먼 산만 바라봤습니다. 과거 장도영 총장은 오일육 당시 박정희 소장의 쿠데타 움직임을 사전에 알고도 이를 방조한 게 아니냐는 의혹을 받았습니다. 김종필 전 총리는 인터뷰에서 장도영 장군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장도영 장군은 이래도 괜찮고 저래도 괜찮게 계산한 흔적이 있다. 혁명을 한다고 하니까 장도영 장군은 혁명 계획서가 있느냐면서 박정희 소장에게 달라고 하더래요. 박정희 소장이 장도영 장군과 나는 깊은 사이야. 날 믿고 줘해서 하는 수 없이 드렸다.
이에 대해 장도영은 쿠데타 사십 년 만인 이천일 년 회고록을 통해 자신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자신은 하루 전에야 쿠데타 움직임을 파악했으며 쿠데타 지원 또는 방조설은 박정희 세력에 의해 날조됐다는 것입니다. 쿠데타를 일으킨 군부 세력을 조사했으나 방첩부대장의 허위보고로 진상 파악에 실패했다. 쿠데타를 사전에 알고 지원 혹은 방조했다고 보는 것은 쿠데타 세력에 의해 날조된 역사이다. 그러면서 쿠데타를 막지 못한 것은 자신에게 책임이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육군을 지휘하는 책임자로서 쿠데타를 미연에 방지하지 못했을 뿐 아니라 쿠데타가 일어난 뒤에도 이유가 어찌됐건 진압하지 않았다. 사태를 수습해 조속히 원상으로 복귀시키려 했던 일마저 실패했다. 즉, 나는 참모총장으로서 연달아 세 번이나 실패를 범한 것이다. 이것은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역사적 사실이 되고 말았다. 한국 현대사에서 가장 큰 전환점이 된 것은 성공한 쿠데타 두 건입니다. 이 쿠데타에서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것은 육군 참모총장으로 주인공의 승리를 돋보이게 해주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오일육 군사정변에서는 장도영 총장이 체포되면서 박정희 대통령이 확실한 세력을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이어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 십이 군사반란에서는 정승화 총장이 체포되면서 전두환은 군부 일인자로 올라설 수 있었죠. 그러나 장도영과 정승화 두 사람의 입장은 달랐습니다. 역사는 이들을 어떻게 평가할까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역사비디오였습니다.